자, 선생님이 어느 날 어머 너무 방구가 마려워서 방구를 뽕뽕뽕 꼈어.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 방 안에서 방구를 꼈는데 이렇게 방에서 옆에 있던 친구들이 아이고 이거 무슨 냄새야, 냄새를 많이 맡겠지. 그러면 이 방구 냄새가 진할수록 친구들이 더 많이 맡겠지요. 그리고 가까이 있는 친구가 더 빨리 냄새를 맡을 수 있어요. 얘가 막 멀리 멀리 퍼지거든. 어머, 방구를 선생님이 저리가 저리가 막 날렸는 것도 아닌데 얘가 스스로 슉슉 움직여서 멀리 멀리 퍼지네. 멀리 멀리 퍼지는 이 알갱이 하나하나를 과학에서 뭐라고 부르느냐 하면 분자라고 하는데, 이 분자는 가만히 있지 않고 멀리 퍼지려고 해요. 이렇게 멀리 멀리 막 퍼져나가는 거를 과학에서 확산. 그런데 선생님이 방구 끼다가 갑자기 씨도 줄줄줄줄줄 싼 거야. 그런데 이 씨도 가만히 놔두면 저절로 하늘로 알갱이들이 요렇게 날아가요. 요 날아가서 우리가 한 시간, 두 시간 뒤에 보면 어, 씨가 어디 갔지? 냄새는 당연히 공기 중에 막 확산되어서 나겠지만 땅바닥에 죽죽한 씨는 없어졌어요. 요렇게 물처럼 액체 상태에서 하늘로 요렇게 저절로 날아가는 거를 증발. 그런데 얘들이 날아갈 때 한 줄로 일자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막 뒤죽박죽 지 맘대로 막 퍼질 거야. 지 맘대로 뒤죽박죽 퍼지는 거를 브라운이라는 과학자가 알아냈다고 해서 브라운 운동이라고 그래요. 오늘 우리가 선인장 모양으로 어, 석고 어, 방향제, 냄새 솔솔 나게 하는 선인장 방향제를 만들 건데 요걸 우리 집에 딱 놔뒀어. 그러면 얘한테 있던 냄새 알갱이들이 우리 집으로 확산되어 나오겠네. 처음에 우리가 만들 때는 여기 물을 넣어서 만들 거예요. 물 넣었기 때문에 물이 증발되고 확산되어서 우리 집에 어, 좋은 냄새를 뿜어주는 요 선인장을 만들 건데, 선인장이 원래 가시가 있어 뾰족뾰족뾰족뾰족하지요. 우리는 오늘 가시 없는 선인장을 만들 건데 선생님이 그래서 가시 있는 동물 뭐가 있어요? 맞아요. 고슴도치가 있지? 선생님이 오늘 수업 마치고 잘하는 친구한테 고슴도치 젤리를 하나씩 다 나누어 줄 거예요. 자, 요 석고 요 냄새는 선생님 방구 냄새는 따뜻할수록 온도가 높을수록 더 잘 퍼지고 냄새가 진하면 진할수록 더 많이 잘 퍼지겠지요. 자, 그래서 석고 방향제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에 석고를 제가 담아 놓았는데 여기 가장자리 이렇게 잘 묻어 있으니까 좀 살살살 털어서 땅에 많이 흘려요. 저는 식탁보 깔고 수업했어요, 학교에서는. 자, 뚜껑을 자, 일 인분씩 다 열어놨고요. 담아 놓았고, 여기에 씨약병에 애기들은 물 삼십 담아라 잘 못하니까 여기 삼십보다 많이 요까지, 여기 주둥이 입구 여기 목 바로 밑에 요까지 물을 미리 담아 두시면 됩니다. 이러면 양이 딱 맞아요. 자, 요거 담아 주시고, 뚜껑은 필요 없어서 안 넣어놨는데 필요 없겠죠? 자, 이렇게 물 담아 놓으시고, 자, 친구들한테 요거를, 여기에는 향기를 안 넣을 거예요. 향기 넣으니까 만들면서 교실에 냄새가 너무 나갖고 애들이 냄새가 머리 아프다고 해가지고 라벤더랑 레몬 향을 섞었어요. 자, 요거를 잘 섞는데 섞고는 어, 반응이 시작하면 얘가 좀 빨리 굳더라고요. 한 오 분 안에 막 굳을라 그래요. 그래서 어, 처음에는 우유처럼 물처럼 되어 있었는데 어, 잘 저어서 여기 우유처럼 되어 있던 거 갑자기 얘가 오 분 정도 지나면 돌덩어리로 변한다고. 자, 우유처럼 밑에까지 싹싹싹 반죽이 다 끝났지요. 자, 싹싹 긁어서 요거를 주름컵에다가 몽땅 다 붓습니다. 딱 맞게 계량을 해 놓았어요. 자, 주름컵에 다 넣고, 자, 그러면 얘가 지금은 우유처럼 요플레처럼 흔들리지만 일 분, 이 분 지나고 나면 얘 갑자기 단단한 두부처럼 변신을 해요. 그때까지 잠시 얘는 대기하고, 그러는 동안 우리는 선인장한테 색칠을 할 거예요. 자, 친구들, 아, 아까 사용했던, 학교에서 사용했던 컵을 물로 씻었는데, 어, 씻을 수 없겠네요. 한번 뭐 헹궈 주시고, 헹궈서 헹궈 주시거나 아니면 새로 물 한 잔씩, 한 컵씩 나누어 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아직, 어, 얘를 흔들어서 중간중간에 선생님께서 한번 흔들어 보셔야 돼요. 어, 아직 출렁출렁 물처럼 되어 있네. 자, 선생님 저는 핑크 선인장 할래요. 저는 초록 선인장 할래요. 어, 그럼 애들이 색깔을 잘 모르니까 이거 아크릴 물감인데 마르고 나면 손에 안 묻지만 말리고 나서 여기 좀 찐득하더라고요. 그래서 물 좀 섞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친구들이 색깔을 잘 모르니까 너는 무슨 색 하고 싶니? 무슨 색 하고 싶니? 물어보시고 자기가 하고 싶은 색깔을 여기에, 어, 덜어가지고, 으쌰, 어, 덜어서 여기에 덜고 뚜껑에 덜고 여기다 뚜껑에 덜고, 그래서 요거를 물 섞어서 이렇게 물 섞어서 이렇게 섞어주면 좀 잘 빨리 마르더라고요. 안 마른 채로 집에 가면 손에 찐득찐득하게 다 붙으니까. 자, 조금씩만 조금씩만 해가지고 여기에 얇게 색칠을 하는 걸로 할게요. 왜냐하면 또 이렇게 찐득하게 변해가지고 손에 자꾸 묻어요. 그래서 얇게 물 묻혀가면서 얇게 얇게 색칠을 하라고, 얇게 색칠을 다 하고, 색칠을 하는 중간중간에 얘 상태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얘가, 어, 한 오 분 정도 지나니까 굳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색칠을 해주세요.
자, 색칠을 하는 동안 오, 얘가 어, 흔들어 보니까 위에 약간 물이 좀 고이는데 요거 고이는 건 좀 부어줘도 되고, 흔들어 보니까 어머, 두부처럼 이제 찰랑찰랑 변하네요. 그때 요거를 가운데다가 심는데 이게 두부처럼 안 되고 아직 요플레 상태에서 이걸 넣으면 밑으로 잠수해서 빠져요. 그래서 두부처럼 약간 단단하게 됐을 때 요렇게 심어주는데 살짝 손으로 잡고 있어라고 해도 괜찮은데 애기들은 손으로 잡으면 흔들리니까 그냥 조금 더 굳히는 걸로, 두부처럼이 아니고 아예 그냥 좀 약간 단단한 상태로 그 정도로 됐을 때 심는 걸로 요렇게 심어주시면 심어주시고, 그동안 또 애들한테 또 서, 요 여기 또 아직 덜 굳어 요, 요, 요서 잠깐 기다려라 해야 되겠다. 맞죠? 야, 잠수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굳혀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색칠을 하시고 요 케이스, 요 컵에는 색칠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하고 나니까 손에 이렇게 들고 가기가 힘들어서 요 남은 물감 집에 가지고 가서 여기 컵에다가 색칠을 해봐도 되고, 아니면 집에 가서 여기 다 굳을 테니까 여기를 선생님께서, 저는 이렇게 미리 애들한테 갈 때쯤 이렇게 칼집을 윗부분에만 이렇게 내줬어요. 이렇게 내놓고, 자, 집에 가서 부모님이랑 같이 요거 껍질을 요렇게 바나나 껍질 까듯이 요렇게 까면 잘 까지니까 껍질을 버리고 집에 가서 여기 화분에도 예쁘게 색칠하면 완성되는 거예요 하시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 남은 물감으로 종이에 그림 그리기 하고 놀아도 재밌는데 너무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긴 해요. 자, 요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